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가디안 장인분을 모시고 가디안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초대한 가디안 장인은 디안시님입니다. 디안시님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며 채널에서 다양한 가디안 플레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쉽게도 디안시님이 목소리 노출이 좀 어려우셔서 디안시님이 저에게 전해준 내용을 정리해서 제 목소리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디안으로 솔로랭크 십사 연승 경험도 있고 칠 연승을 연속으로 두 번 하신 경험도 있어요. 아쉽게도 십사 연승한 기록이 보이지 않아서 칠 연승 두 번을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썬더 망겜 당해버려서 진짜 아쉽게 졌다고 하시네요. 십일 킬에 엠브이피까지 딴 걸 보면 얼마나 아쉽게 진 건지 알 수 있겠죠? 만약 아까 아깝게 진 판만 아니면 무려 십사 연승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것도 마스터 가디안 솔랭으로. 가디안 장인 인정? 난 인정. 자, 그럼 인증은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가디안을 알아봅시다. 먼저 가디안을 플레이할 때 중요한 포인트를 알아봅시다. 첫 번째, 초반에 밀리지 않는 것. 이건 팀원이 도와줘야 가능하지만 혼자라도 최대한 죽지 않고 교전을 피하면서 비킹과 다부니를 최대한 챙겨서 첫 번째 갈가부기 전까지는 육 레벨을 찍어야 후반을 도모할 수 있어요. 그리고 첫 번째 갈가부기는 무조건 챙겨야 합니다. 첫 번째 갈가부기를 못 챙기면 가디안의 십 레벨 타이밍이 상당히 느려져서 중후반 운영이 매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갈가부기를 챙기고 그 스노우볼을 계속 굴려가는 게 중요해요. 만약에 첫 번째 갈가부기를 못 챙기면 두 번째 갈가부기 때 최대한 후방에서 데미지를 누적하며 안 죽는 게 중요해요. 이때 최소 팔 레벨은 되어 있어야 좋아요. 그리고 가디안을 플레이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거리두기. 상대방과 나의 거리를 조절해서 최대한 멀리서 딜을 넣어야 합니다. 그럼 가디안은 어떤 포켓몬을 조심하면 좋을까요? 가디안이 조심해야 하는 포켓몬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제라오라, 파이어로, 루카리오가 제일 대표적이죠. 파이어로는 브레이브버드로 순간적으로 날아오면 그냥 암살을 당해버리고요. 공중날기는 무적 상태가 있기 때문에 탈출 버튼이 없다면 그냥 죽음만 기다리면 됩니다. 루카리오는 신속이 들어오면 두세 방에 죽어버리는데 심지어 우리 팀 타고 들어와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 너프를 먹어서 딜이 떨어졌긴 하지만 그래도 무섭긴 합니다. 그로우 펀치는 플러스로 강화를 하면 방해무효가 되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쳐맞고 뒤질 수밖에 없어요. 제라오라는 볼트 체인지 방전 콤보로 들어오면 백손모카의 쉴드가 없는 이상 탈출 버튼을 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개굴닌자, 마임맨, 팬텀도 상대하기 힘들어요. 꽃잎 댄스 이상의 꽃은 가디안이 뒤쪽에 자리 잡으면 진입 자체가 어려워서 이상의 꽃은 카운터가 아니라고 하시네요. 앱솔은 따라가 때리기에 기동력과 공격력 탓에 두 방 맞으면 가디안은 그냥 골로 갑니다. 하지만 앱솔도 물몸이기 때문에 문포스만 잘 맞춘다면 역으로 킬을 따낼 수도 있습니다. 개굴닌자는 쓰는 사람에 따라 다른데 잘하는 사람은 문포스를 분신으로 피해버려서 그런 개굴닌자는 절대 못 이깁니다. 하지만 개굴닌자 상대법은 있습니다.
마임맨은 유나이트 기술을 쓰고 무지성으로 달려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팬텀은 오물폭탄과 병삼천병 콤보로 무한 추노를 시전하지만 팬텀도 물몸이기 때문에 문포스 사이코쇼크 콤보로 잡을 순 있어요. 이 정도가 가디안의 카운터 포켓몬이고요. 다음으로는 진입 물건을 알아보겠습니다. 진입 물건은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다른데 디안시님은 구애안경, 박식안경, 진격안경, 쓰리안경을 사용하신다고 해요. 가디안은 애초에 물리면 죽는 물몸이라 방어템을 사용하지 않고 최대한 후방에서 딜을 넣습니다. 하지만 요즘 파이어로나 루카리오 때문에 도움베리어나 기합의 머리띠를 써야 하나 생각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다음으로 잡기술 및 콤보를 소개할게요. 먼저 디안시님은 가디안 기술을 사이코쇼크와 문포스를 고정으로 추천하십니다. 가디안의 콤보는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팔 레벨의 문포스를 배운 순간부터 거리를 최대한 벌리고 문포스 끝자락에 상대를 맞춘다는 생각으로 문포스를 사용해줍니다. 그리고 기절한 상대방에게 사이코쇼크를 시전해주면 세 방 풀딜을 쉽게 맞출 수 있어요. 이게 두 번째 갈가부기 때 굉장히 중요한데 앞부시로 오는 상대방에게 문포스, 사이코쇼크 콤보를 맞추면 최소 한두 명은 집을 갔다 오거나 죽어서 갈가부기 한타를 굉장히 유리하게 이끌 수 있어요. 그리고 디안시님이 미래예지를 안 쓰는 이유는 문포스 미래예지를 써도 안 맞을 때가 있고 미래예지는 한 번에 맞춰야 쿨 타임 감소 효과를 받을 수 있는데 못 맞추면 구 초라는 긴 딜 로스가 생겨서 가장 안정적인 사이코쇼크를 쓰고 있다고 합니다. 사이코키네시스는 당연히 문포스보다 util성이 낮아서 안 쓰신다고 해요. 다음으로는 솔랭 운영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게임이 시작되면 염동력을 배워줍니다. 추천 라인은 아래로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빠른 성장이 중요한 가디안이 왜 중앙으로 안 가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leveling이 빠를지는 몰라도 위아래로 우리 팀을 도와주는 플레이가 어려워서 보통 가디안은 중앙 라인으로 가지 않는 편입니다. 만약 위로 갔을 때는 칠 분 이십 초에 나오는 비킨을 잡고 내려가야 육 레벨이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첫 번째 갈가부기 싸움 합류에 늦어버려서 중앙이나 윗라인보다 아래로 가는 걸 추천합니다. 초반 에이팜은 세 마리씩 나눠 먹어서 둘 다 삼 렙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중립 다부니는 막타 먹는데 집중합니다. 중립 다부니 이후에는 같이 가는 포켓몬이 님피아나 나인테일처럼 사 렙에 진화를 하는 포켓몬이라면 처음 우리 쪽에 나오는 다부니 두 마리를 양보하고 그 이후에 나오는 다부니는 막타를 먹어줍니다. 이후 비킨 싸움 때 막타를 치면 좋긴 한데 초반 가디안 기술이 약하기 때문에 막타를 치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먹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 마인드로 쳐줍니다. 막타 칠 때는 강화평타를 먼저 맞추고 바로 염동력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게임이 잘 안 풀렸어도 칠 분 이십 초 때는 웬만하면 육 레벨이 됩니다. 그때부터 사이코쇼크로 딜교환을 하면 되는데요. 사이코쇼크를 사용할 때는 직선이 아니라 대각선으로 사용해주면 상대가 대응하기가 좀 더 어려워집니다. 반대로 가디안이 문포스를 사용할 때도 대각선보다는 직선이 맞추기 편하죠. 사이코쇼크를 배운 이후부터는 계속적으로 견제를 하면서 딜교환을 시도합니다.
갈가부기 싸움을 할 때는 이 위치에서 포지션을 잡고 딜교환을 해주면 좋아요. 이 자리는 우리 팀이 잘 버텨줄 때 활용하기 좋은 자리입니다. 만약 우리 팀이 버텨주지 않는 상황에서 이 자리에서 딜교환을 시도하면 돌진기가 있는 포켓몬이 뛰어들 확률이 높아요. 그렇게 물려버리면 가디안은 쉽게 죽어버립니다. 즉 가디안이 전투를 할 때는 팀원 없이 혼자 싸우는 건 힘들다고 볼 수 있죠. 여기 포지션 잡을 때는 갈가부기를 치지 않아야 합니다. 갈가부기를 공격하게 되면 갈가부기의 airborne을 맞게 되면서 상대방에게 공격 타이밍을 줄 수 있어요. 만약에 갈가부기를 뺏기게 되었을 때는 골대 뒤에서 사이코쇼크로 골대 방어만 해준다는 느낌으로 싸워주세요. 파이어로 같이 먼 거리에서 오는 포켓몬만 없으면 혼자서도 사이코쇼크로 충분히 견제 가능합니다. 골대를 잘 막으면 상대는 포기하고 로톰으로 올라가는데 따라서 올라갑니다. 로토무에서는 상대를 딸 수 있으면 따는 게 좋고 유나이트 기술을 사용해서 로토무를 잡아줘도 됩니다. 만약 아직 아래쪽에서 골대를 막고 있는데 상대가 로토무를 빠르게 버스트했다면 올라가지 않고 밑에서 계속 골대를 지켜줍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로토무를 잡는데 유나이트 기술을 사용하지 않았고 성장 차이도 나기 때문에 이 차 골대까지 미는 판단을 했다고 하십니다. 만약 로토무를 잡는데 유나이트를 썼거나 성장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다면 로토무를 잡고 바로 아래로 내려가서 두 번째 갈가부기 나올 때까지 최대한 죽지 말고 딜 교환만 해줍니다. 가디안의 유나이트 기술은 삼 분 삼십 초 넘어가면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썬더 한타 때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후반부에는 궁극기를 아끼는 게 좋아요. 이 분에 썬더가 등장하면 지금 여기 위치에서 딜교환을 시도해줍니다. 궁극기는 상대가 많이 뭉쳐있거나 상대방이 푸크린이 없을 때 사용하는 게 좋아요. 썬더 가위바위보 싸움을 할 때는 썬더보다는 상대방에게 포커싱을 해서 궁극기를 사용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가디안 운영을 요약하자면 첫 번째 갈가부기는 무조건 먹어라. 혼자 뭘 하려 하지 말고 팀원과 연계해라. 무조건 성장이 중요하다. 한타 싸움에서 무조건 활약을 해줘야 한다. 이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가디안 장인 디안시님의 설명을 듣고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